그러면은 호주에서는 어떤 조금은 틀리잖아요. 저는 안 해봤지만 뭐 baby shower라든지 또는 뭐 성별을 또 친구들이나 친척들이 알아가서 이렇게 파티하면서 오픈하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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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파티도 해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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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은 먼저 gender reveal 같은 경우는 이제 성별을 알려주는 약간 파티 같은 건데요.
네.
뭐 네, gender reveal이라고 하는데, gender reveal 파티라고 하는데, 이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저도 의사 선생님이 저한테 성별을 네가 바로 알길 원하냐, 아니면 내가 몰래 써주길 원하냐를 물어보셨어요.
아, 그걸 gender reveal이라고 부르는구나. 네. 음,
그래서 만약에 gender reveal 파티를 계획하고 계신다, 그리고 뭐 그런다면 이제 그 성별을 산모나 이 아빠 몰래 이렇게 받아와서 그거를 친구나 아니면 가족분들한테 이제 전달을 해드려요.
네. 음.
그러면 이제 그분들이 그 성별을 알고 이제 그 파티를 좀 준비를 해주는 거죠.
아,
네, 서프라이즈로.
서프라이즈 같은 느낌. 아, 네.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 파티를 할 때 뭐 예를 들어 케이크를 잘랐는데 그 안에 만약에 핑크색 이렇게 빵이 있다 이러면 딸이고, 그리고 뭐 풍선을 터뜨렸는데 거기서 막 뭐 파란색 뭐 이렇게 뭐가 나온다 하면은 아들이고, 약간 이런 식으로 gender reveal 파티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어, 아, 아, 아주 귀엽고 앙증맞은 아이디어네.
네.
<laughs> 아이디어네요. 예.
네.
그래서 이제 뭐, 이제 임신 후기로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 이후의 과정에 대해서 뭐, specialist나 뭐, 또는 관련 분들에게 개략적으로 어떻게 진행될 거다라는 것 들었던 사항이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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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병원은 지정이 되셨어요?
네, 저 병원은 지금 웨스트미드 병원에서 하기로 했고요.
음, 음, 네,
그리고 아마 지금 저도 사실 처음이라 정확히 어떻게 진행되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일단은 이제 임신 후기가 되면서부터 만약에 응급 상황이 있다 이러면 이제 바로 병원으로 와라라고 이제 어드바이스 주더라고요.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일단은 병원도 예약을 해놨고, 일단은 저 그 예정일 날
네, 네,
가게 될 텐데요.
음,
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아기가 예정일 이후 너무 늦게 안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제 유도분만을 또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촉진제 맞아서 아기를 낳는 그런 방법도 있고, 근데 뭐 만약에 예정일 전후로 해서 뭐 양수가 갑자기 터져서 아기가 나올 준비가 됐다 이러면 이제 바로 이제 병원에 달려가서 이제 아기를 출산을 하게 되는 거죠.
음, 네, 음, 네.
네.
웨스트미드가 또 그 Children Hospital이 있기 때문에 그죠?
네. 네, 네, 네.
예, 그리고 출산을 하시는 데 있어 가지고 많이 선호하는 병원이기도 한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이제 계속적으로 specialist가 컨택을 해나가면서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이렇게 출산 준비 그리고 출산까지 이렇게 진행을 해나가시게 될 건데, 지금 이거를 전체적인 항목들을 따로 이렇게 좀 정리를 하자면 거의 뭐 GP 만나고 그리고 뭐 우리가 이 그 ultrasound 찍고 뭐 이런 것들이 보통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뭐 이런 scheduling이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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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어, 네네, 그런 것 같아요. 보통 매번 갈 때마다 referral letter를 하나씩 받아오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피검사, 뭐 예를 들어 했던 게 뭐 다운증후군 검사나 기형아 검사, 그다음에 임신 당뇨 검사 또 해야 되고, 그리고 그 초음파도 정밀 초음파 두 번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specialist로 통해서 준비하실 경우에는 이제 그 specialist 사무실 안에 초음파가 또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매번 그 선생님 볼 때마다 초음파를 봐요.
네네. 아, 음,
근데 이제 공립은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이제 midwife를 보통 만나니까 그냥 이제 배둘레랑 심장 소리 이렇게 듣는다라고는 저도 들었거든요.
네, 네, 네네.
네, 그래서 네, specialist는 제가 매번 갈 때마다 초음파 보고 있어서 뭐 네, 그거는 조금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저는 거의 임산부 검사는 거의 다 마친 상태고요.
네.
이제 남아있는 건 이제 백신을 또 이제 맞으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남아있는 건 독감이랑 그 백일해 백신.
100일에, 그죠?
예.
100일에. 예, 예.
그거 이제 맞고 저는 이제 34주쯤에 아마 한번 또 초음파 검사를 하고 이제 마지막 준비를 할 것 같아요.
어, 네.
네.
아, 네. 자, 이제는 제가 좀 15년 전에 기억을 살려가지고 advice 겸 제 기억의 메모리를 좀 정리해 드려야 되는 사항인 것 같은데, 일단 뭐 저희는 아주 오래전에 이제 뭐 저희가 이제 이민을 진행하는 시점에 네, 저희가 출산을 했기 때문에 그때 통번역 서비스 이런 것들도 신청할 수 있는 사항들이 됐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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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예, 그래서 그거를 이제 통번역 서비스를 신청할래?
네. 네, 네.
라고 이제 그 요청 서류에다가 작성을 하면은 병원에서 그걸 가져가가지고 통번역사도 나와서 서포트를 해나갔던 걸로 기억해요.
네. 음, 네.
그래서 만약에 호주에 오셨는데 뭐 임신하셨고 출산을 해나갔는데 영어적인 부분들이 충족이 되시지 않는다고 그래도 호주는 뭐 다문화 사회니까 예, 영어 서포트를 충분히 받으실 수가 있고요.
네, 네. 맞아요.
통역 서포트를.
네.
그리고 이제 출산을 하시는 데 있어가지고 제 기억은 남편이 이제 같이 해요, 출산을.
네, 네.
그래서 저희 와이프는 출산을 이렇게 진행할 때 첫 아기는 보통 출산 예정일보다 조금 늦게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어, 네.
그래서 한 5일 정도가 지났는데 아기가 안 나와서 이제 분만 유도제를 투여하고 그때도 저희가 멀리 사니까 친정 어머니 오지 못하고 저희 어머니, 시어머니가 오셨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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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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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예, 불편하긴 했는데 <laughs> 그래서 저희 어머니 오셔가지고 이제 분만 유도제를 이제 맞았다, 애가 나온다, 오라.
음,
그래가지고 제가 그 병원으로 갔죠.
네.
그러니까 병원에 이제 독방, 아주 큰 독방에서 이제 출산을 했어요.
어,
그러니까 맨 처음에 이제 이게 분만 유도제를 맞고 진통이 이제 규칙적으로 이렇게 오잖아요. 그러니까 아프다라고 사인을 보내니까 이 해피가스.
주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피가스를 맞았는데 와이프가 전혀 이건 작용 안 해.
네.
더 아파. 막 <laughs> 이렇게 돼가지고 해피가스를 2단계로 올려래요. 그래서 여기서 쭉 이렇게 제가 레바를 쭉 올렸거든요.
예, 예. 어, 예, 예.
그래서 2단계로 됐는데 전혀 작용 안 한다고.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 진통이 계속 이렇게 좀 짧은 주기로 계속 오게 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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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나중에 이제 여기서 epidural이라 그러죠.
네.
예, 그래서 epidural을 맞겠다.
무통주사. 예, 예.
예, 무통 주사를 맞고 싶다.
네, 네, 예, 예.
와이프가 이렇게 웬만한 무통 주사를 맞지 말고 출산하자 이런 주의인데 무통 주사를 맞겠다 그래가지고 제가 일단 한번 좀 더 참아봐라 그랬는데 눈빛이 <laughs> 눈빛이 거의 뭐 죽일 듯한 눈빛으로 이렇게 탁 쳐다보길래 아, 무통 주사를 놓아주세요.
예, 네, 네.
근데 거기 이제 뭐 동의서를 이렇게 쓰거든요.
네, 예, 예.
그래서 뭐 이런 리스크가 있고 뭐 하반신 마비에 대한 부분도 있고 뭐 이런 얘기들을 해서 그 동의를 하고 주사를 맞고 나니까 이제 통증이 없어진 거죠.
예, 예, 예. 음, 음,
그것도 이제 무통 주사 단계가 있다라고 하던데 거의 뭐 통증을 못 느끼는 단계에서 이제 애가 나왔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출산의 과정을 제가 어린 나이에도 출산을 과정을 보면서 굉장히 숭고스럽지만 고통스러운 어떤 과정의 기억들이 있고, 호주는 한국이랑 조금 틀린 부분들이 있어서 출산하고 나면은 출산을 딱 애가 딱 나왔어요.
그쵸, 맞아요. 음, 맞아요. 예, 예, 예. 네.
그리고는 애 탯줄이 이렇게 딱 달려 있어서 이제 거기서 이제 출산할 때 들어온 의사 선생님이 클립으로 이렇게 탯줄을 이렇게 잡고 자르라고 그랬어요.
네.
근데 이 가위가 우리 고깃집에 있는 가위처럼 잘 드는 가위가 아니라서 안에 넣고 싹 한 번에 잘라야 되는데 몇 번 이렇게 <laughs> 잘랐더니 아이 배꼽이 크게 이쁘지 않은 그런 죄책감이 있어서 남편분한테는 가위를 딱 천천히 안에까지 넣어서 한 번에 딱 잘 자르시라고, 그리고 딱 지정해 주거든요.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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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어, 영향이 있네요. 예. 음, 잘 자르라. <laughs> 예, 예. 아, 네네.
근데 너무 이제 아이 가깝게 탯줄에 자르면은 또 그것도 배꼽이 못생길 수 있으니까 딱 거기에 맞게 잘 자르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으로는 놀랐던 게 아이가 딱 나오니까 이렇게 제가 그냥 느꼈을 때는 대충 한번 닦았어요, 아이를.
네, 예, 예. 어, 예, 예, 예. 어, 예, 예. 맞게. 네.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엄마한테 딱 엄마 던져준 거라 이거 엄마한테 딱 주더라고요.
어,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엄마가 딱 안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한번 나가더니 한 15분, 20분 들어오질 않았어요.
예, 예.
그래서 저희는 이제 시어머니, 엄마는 한국적으로 이게 왜 방치를 해놓고 어디 갔지?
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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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는 것 때문에 또 화가 나셨고, 저는 계속 얘기를 했는데 기다려라 이렇게 했고, 그리고는 이제 아이를 이제 이렇게 놓아둘 트레이를 가져와가지고 이제 아이 놓고, 예.
그쵸. 네. 음.
그 다음에 바로 샤워를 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거기서 어머니 2차 폭발이 일어나셨죠. 예. 호주는 약간 우리나라는 이제 몸을 따뜻하게 하고 뭐 조리원 같은 데로 또 이렇게 치료받고 옮기고 하잖아요.
아, 예, 그쵸. 네, 네.
몸을 회복하잖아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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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호주는 약간 호주 서양 분들의 어떤 체질적인 특성이 틀린지 어떤지 샤워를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맞아요. 네. <laughs>
거기서 가장 또 우리 또 정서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가장 놀라는 부분이거든요.
그쵸.
그래서 가볍게 와이프가 씻고 또 병실로 이동해가지고 음식 같은 것도 좀 안 맞죠.
음, 그쵸. 맞아요. 네.
빵이라든지 뭐 시리얼이라든지 뭐 고기 같은 거 주고 뭐 이렇게 하기 때문에 또 안 맞아서 뭐 이왕이면 또 옆에서 서포트 해주실 수 있는 뭐 부모님 오면 가장 좋고, 예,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은 또 호주 내에서 이렇게 출산하고 나면은 이런 케어를 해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음, 음, 음. 맞아요. 네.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분들을 통해서 또 이렇게 케어를 받기도 하고 하니까, 예, 그런 부분들을 제 기억에 남아 있어서 조금 얘기를 드리는 거고, 그 중에서 이제 가장 깜짝 놀랐던 거는 아기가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태반이 나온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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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네네. 좋죠.
<laughs> 쌍둥이가 아니라 태반이 나온다. <laughs> 네. 예, 그런 부분도 있어서 남편분들은
좀 놀랄 것 같아요. <laughs>
이 지식이 없다 그러면 아예 나오고 이제 끝인가 이러고 있는데 다시 한번 푸시를 해라 그러면은 푸시를 하다가 뭐가 쑥 나와요.
네. 갑자기. 어,
그래서 뭔가 덩어리가 싹 나와요. <laughs> 그래서 이게 뭐지? 태반이다. 예, 여기까지는 이해를 해주시면, 예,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오늘은 호주에서 임신 이후에 출산 과정에 대해 가지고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음, 네.
호주 내에서 출산을 준비하고 있으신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시는, 예, 영상이 되셨길 바라고, 그리고 뭐 선생님이 한국 내에서 좀 유명하신 분인가 봐요.
네.
커뮤니티 상에서.
어, 네네. 여기 그 한국 이렇게 그 아주머님들 <laughs> 커뮤니티가 있거든요.
네.
근데 거기서 제일 추천을 많이 받았던 선생님이기도 하고 한국 분들이 제일 많이 또, 이렇게 거쳐가는 의사 선생님이라고 하더라고요.
네네. 네.
그래서 저도 어렵게 선택을 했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어떠셨어요? 뭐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해나가면서.
이분이 그 중국계 호주인이시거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사실 뭐 영어 자체도 왜 이렇게 아, 남자 선생님이세요.
여선생님? 네, 네.
근데 영어 자체도 그렇게 어렵게 하시는 분도 아니시고 되게 차분하시고 차근차근 설명해 주셔서 저는 되게 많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실명을 저희가 얘기하지는 않을 거고요. 혹여나 궁금하시다면은, 예, 댓글을 남겨주시면.
댓글로. <laughs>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아닙니다.
네, 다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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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